자, 안녕하세요. 스테이크 터틀입니다. 오늘의 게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자, 마법소녀로 변신해보도록 하자. 선서하겠습니다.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당신은 정말 뛰어난 마법소녀의 자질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내 목소리 그대로 들려주는구나. 이 미친 미친 게임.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베이킹소다 파워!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예! 잘렸잖아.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아씨, 개짜증나네. 샤랄라 나라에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왜 이렇게 끊겨? 샤랄라 나라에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끊겨? <laughs> 왜 이렇게 끊겨까지 들어가는데? <laughs> 샤랄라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스콜. 샤랄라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laughs> 미친 개웃기네 이거. <laughs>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어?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카타클리즘! 아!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laughs> 고체라노 판다다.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laughs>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laughs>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커! 미라클 메이커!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커! <laughs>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뭔데 이게? 니코니코 웃음, 영상만 감사합니다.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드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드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슈파파 슈파파 활짝 펼쳐라! 뽀쪽빠쪽 힐드동개! 힐드동개! 오 초 안에 했어. 오 초 안에 했어. 슈파파 슈파파 활짝 펼쳐라! 한번 전도까지 들어왔어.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제 분노를 거둬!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제 분노를 거둬! <laughs> 증폭하는 주파수야, 변나는 별의 강마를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와우! 증폭하는 주파수야, 변나는 별의 강마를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는 빛의 보호막 짜잔! 짜잔! 우후! 우후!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는 빛의 보호막 짜잔! 후루룩 짭짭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푸딩 블래스트! 후루룩 짭짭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절었어. 푸딩 블래스트! <laughs> 푸딩 어딨냐고? 방금 나왔어. <laughs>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저 엔카 엔카 계열받네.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핑크핑크 두근두근 치명적 스킨 향 흩날려라. 차밍 차밍 쿨내나는 마법소녀로 변신. 짧았어. 핑크핑크 두근두근 치명적 스킨 향 흩날려라. 차밍 차밍 쿨내나는 마법소녀로 변신. 뾰로롱 뿡뿡 카와이 퀸 miracle 삥삥 angelic 샤. 뾰로롱 뿡뿡 카와이 퀸 miracle 삥삥 angelic 샤. 아오 진짜. 아 저 포즈 취하는 거 봐. 개킹받아. 포근포근 포근포근 구스다운 부드러운 방패 될래요. 쿵짝꿍 바보의 보박정해 보박정해. 야 포근포근 포근포근 구스다운 부드러운 방패 될래요. 쿵짝꿍 바보의 보박정해. 심쿵방쿵 혈관 폭발 대창 콜레스테롤로 복부지방을 퐁퐁퐁 뒤룩뒤룩 페플라부스트. 발음이 꼬였다. 심쿵방쿵 혈관 폭발 대창 콜레스테롤로 복부지방을 퐁퐁퐁 뒤룩뒤룩 페플라부스트. 요를레이 요를레이 히 붐 샤카라카 붐 타당탕 후루루루루 붐 샤카라카 붐. 이렇게 해야 되나? 요를레이 요를레이 히 붐 샤카라카 붐 타당탕 후루루루루 붐 샤카라카 붐. 됐나? 달달구리 디저트 반짝반짝 glazed sweet 달콤한 포도당 간에서 지방이 될래요.
간에서 지방이 될래요.
달달구리 디저트, 반짝반짝 glazed sweet, 달콤한 포도당, 간에서 지방이 될래.
끊겼어. 크림 브륄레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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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모찌 모찌 모짜렐라 크림 브륄레 모찌 모찌 모짜렐라. 아우 헷갈려.
크림 브륄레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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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모찌 모찌 모짜렐라 크림 브륄레 모찌 모찌.
마, 맞나? 제대로 했지? 싫어 싫어 편식할래. 힘의 원천을 끝나는 영양 불균형의 힘 머슬로스 어택.
싫어 싫어 편식할래. 힘의 원천을 끝나는 영양 불균형의 힘 머슬로스 어택.
젠장. 아 힘들어. <laughs> 목 아파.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르뿡뿡 뿡뿡띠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르뿡뿡.
지렸다리 지렸다.
아우 천박해.
뿡뿡띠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르뿡뿡.
아우 천박해. 어머니를 부르는 병아리의 울부짖음, 울려 퍼지는 닭가슴살 섭취 속죄 오케스트라 시기솔세라네 제장. <laughs> 너무 길어요.
어머니를 부르는 울려 퍼지는 닭가슴살 섭취 속죄 오케스트라 시기솔세라네.
<laughs> 부추곱창, 순대볶음, 마라샹궈, 오지 치즈 후라이, 하와이안 피자, 캐러멜 마끼아또 더블 치즈버거, 아이스크림 케이크, 혈당 슈퍼레크, 맥키치즈 밀크쉐이크 맛있다 참을 수 없는 맛의 향기, 먹으면 맛있게 먹으면 제로 칼로리. 붐 쉑쉑 흔들어 제껴 춤바람아 세차게 불어줘. 오늘 밤 문화센터 스테이지를 삼키는 댄싱 머신으로 변신.
붐 쉑쉑 흔들어 제껴 춤바람아 세차게 불어줘. 오늘 밤 문화센터 스테이지를 삼키는.
왜 문화센터야 하필? 꿈속의 아일랜드 다 함께 훌라춤을 찰찰 흔들어줘 탬버린, 끝없는 리듬 magical 탬버린 temptation.
Temptation.
아 목 아파.
꿈속의 아일랜드 다 함께 훌라춤을 찰찰 흔들어줘 탬버린, 끝없는 리듬 magical 탬버린 템.
아 끊겼어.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불러내 라임과 플로우의 sparkle 리듬 리드믹 dominance. Yo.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불러내 라임과 플로우의 sparkle 리듬 리드믹 dominance.
뭐야? 렉 걸려. 앙, 뚜, 뚜아, 앙, 뚜, 앙, 뚜, 앙, 뚜, 앙, 뚜, 앙, 뚜, 뚜아. 스콜? 스콜? 둥둥 북소리 심장을 울려 마법의 풍물 파티를 시작하자. 돌아가라 상호상호 샤이닝 휠링 헤덱스.
둥둥 북소리 심장을 울려 마법의 풍물 파티를 시작하자. 돌아가라 상호상호 샤이닝 휠링 헤덱스.
짠뿌슝 빠슝이야 이번엔. 짠 뿌슝 빠슝 빠슝 뿌슝 짠 빠슝 빠슝 뿌슝 짠 빠슝 빠슝 짠 뿌슝 빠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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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뿌슝 빠슝 짠 빠슝 뿌슝 짠 뿌슝 빠슝 빠슝. 아우.
탭 탭 빗발치는 발소리 광란의 그루브 지루지루박 더스트 스톰 버설트 차차 차차.
아
탭 탭 빗발치는 발소리, 광란의 그루브, 지루지루박 더스트, 스톰 버설트 차차.
개씹 테토로 가고 있는데 지금. 오케이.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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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초코 차카 초코 차카 치키 차카 초코 초코 차카 차카 치키 초코 초코 치카카 치키 초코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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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치키 차카 초코. 아 개어리 개 개빡세네 진짜. 으아 뭐야 이게. 요 네 네온사인 쓰리.
찬란한 미러볼.
이걸 안 했구나. 반짝이는 별똥별 고동치는 리듬.
악의로 물든 마음 순진해.
영혼을 씻어내는
시리메
Exclusive Healing Movement. 아 힘들어.
네온사인 쓰리.
어
찬란한 미러볼.
이걸 안 했구나. 반짝이는 별똥별 고동치는 리듬. <laughs> 중간에 좀 이상한 게 들어가는데?
영혼을 씻어내는
<laughs>
Exclusive Healing Movement.
야, 네 목소리 거의 안 들리잖아. 내 목소리만 들리잖아. 똑바로 했어야지.